이 선교 지향적 교회인가 목회 지향적 선교인가, 이 두 가지는 비슷한 듯 하지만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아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교회 없는 선교가 없고 선교 없는 교회도 없는데 두 가지는 함께 가야 할 중요한 일이지만 어떤 것이 목적이고 어떤 것이 방법이냐라는 문제를 우리가 아, 큰 결과를 우리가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이 교회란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교회란 주님의 몸이지요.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입니다. 그 가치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러나 교회의 건물이냐 또 교회가 가지고 있는 행정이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그것이 교회는 아니죠. 교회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죄사함을 얻은 백성들을 우리가 교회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엄청 많습니다. 아, 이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죠. 어, 그런데 데이비드 보쉬의 말씀대로 어, 선교 안에 교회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진정한 교회의 목적은 선교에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교회가 여러 가지 해야 할 일들 가운데 에, 구제나 아, 또는 그 사회의 봉사나 선한 일이나 복음 전환이나 이런 일이 있어서 선교는 그 중에 하나라고 말한다면 어, 교회는 아주 작아지고 마는 것입니다. 레슬리 뉴비긴은 아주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썼던 아주 유명한 선교신학자입니다. 실제로 그분은 삼십 년이 넘도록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했고 선교신학자로서 아주 뛰어난 분인데 그분이 또 쓴 책 가운데는 missionary church란 말을 했습니다. 근데 missionary church가 실제로 그분이 말한 것과 또 이것이 미국에 건너가고 한국에 건너와서 이 missionary church라는 것이 아주 색깔이 퇴색된 것을 보는 것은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왜냐하면 레슬리 뉴비긴은 missionary church, 교회가 선교적이어야 한다는 말은 교회가 선교를 많이 하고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고 많은 비용을 선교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missionary다. 그렇죠? 근데 이것이 이제 미국이나 여러 곳으로 전파되면서 이 형용사적인 의미로 missionary church가 아니라 missional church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선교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교회로 변해버린 거죠. 사실 교회는 선교사입니다. 교회가 선교사다. 선교의 또한 결론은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가 세워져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이 선포되고 또 그 교회는 또 교회를 낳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의 형태인데, 한 교회만 크게 부흥해서 그 사회에서 값을 다 하는 참 빛과 소금 노릇하는 교회로서의 존재한다면 그건 뭔가 굉장히 작은 의미의 교회일 뿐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 경험상 선교하는 교회가 연약한 교회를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라는 자체가 불가능에 대한 도전입니다. 근데 이 불가능에 도전을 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물론 큰 교회를 부흥시키는 그런 그 비전도 필요하지만 나는 목사님들이 이런 비전을 가졌으면 좋, 좋겠어요. 내가 교회를 시작해서 개척교회를 하든 무슨 교회를 하든 내 평생에 가능한 한 많은 선교사를 복음이 필요한 지역에 보내는데 평생에 선교사를 한번 많이 보내보겠다. 이런 비전이 얼마나 훌륭할까요? 아, 우리 교회는 아직도 약하고 연약하니까 나중에 에, 크게 성장한 다음에 에, 그때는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목회가 중요하긴 하지만 목회적 선교, 어, 그렇게 하시는 분도 많죠. 우리 교회 정도는 적어도 선교를 많은 아, 교회가 해야 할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 해야 될 거 아니냐. 어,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교회의 진정한 목적은 선교적 목회. 나는 이것이 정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선교 용어 가운데서 보면은 modality와 sodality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modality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어머니 같은 곳이고 우리를 양육하는 곳이고 우리를 기르는 곳이고 우리를 하나님 사람들에게 아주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 교회인데요. 이 성숙한 교회가 그 다음에 필요로 하는 것은 교회는 선교 전문 기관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래도 선교도 전문적으로 외국에 나가서 하는 일이고 언어라든지 문화라든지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그 나라가 종교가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철저한 연구와 조사를 해서 함께할 이 선교 단체, sodality. 또 그 다음에 선교사도 우리가 사도시대에 보내던 그런 선교사를 파송하는 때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물론 그때나 지금이나 성령의 권능을 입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건 당연하지만 비자라든지 언어라든지 문화라든지 그 나라의 정치적인 문화적인 많은 것들을 연구를 해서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훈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효율적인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교회와 단체와 잘 훈련된 선교사가 트라이앵글로 이렇게 삼각을 이루어서 잘 사역할 때 성공적인 사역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교회 없이는 선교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어머니와 같은 것인데, 어, 저는 모든 교회가 이제 교육을 시작을 할 때부터 선교도 동시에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믿는 것입니다. 목회적 선교냐, 선교적 목회냐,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제 이해를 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감사합니다.